나이스.
Revenge shot.
하면 한명 피공이야.
쇼팅포.
깜빡이 정면.
패스.
깜빡 다운.
Revenge shot.
나이스.
어디로?
피사시 피사시 피사시.
수진이 패스. 수진이 패스.
나이스. 얘 피사 얘 피사시. 아, 얘 피, 얘 피백이다. 얘, 얘 피백이야, 얘 피백.
정말.
라플 졌어, 내꺼. 라플 졌어, 내꺼, 내꺼, 내꺼. 디알티 졌다, 디알티. 아, 이거
아, 개빠르네.
아, 까비 까비.
레드팀 승리.
뭐 이거 롱포 가고 백샷 나가볼게.
예.
아, 대각 대각 셋. 대각 셋 Y자까지. 아, 정면 둘 정면 왼벽 왼벽까지 나이스. 나이스 정면 나이스 개피.
상태자 팔십. 나이스.
제가 제가 제가.
Revenge shot.
나이스.
시각스나 왼벽. 시각스나.
잠깐만요. 나 직구 하나 깎게. 어.
먹는 사람 임자.
격자 격자 격자.
격자.
먹는 사람 임자, 먹는 사람 임자.
아씨.
꺼지롱.
맨 뒤에 있는데 나.
미션. Revenge shot.
바닥, 바닥 도와줘.
그리고 사우도 사우도 설대 설대 있다. 설대 일 밀리미터 들어가는 거.
설대 설대.
설대 위, 설대 위 일 문.
다필, 다필, 다필.
일 문, 일 문, 일 문.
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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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
혼자야, 혼자 일 문, 일 문.
일문 필.
피.
어. 나이스.
미션 성공.
어, 아니 필이 저거 저기 이가 남아?
승리.
근데?
열고 있다.
어, 맞다. 쏘리, 쏘리, 쏘리. 어.
뭐야 저건.
얘 숏 아래 숏 아래 숏. 아 얘네 개 아래 저 할게요.
어, 위에 없어.
아래
오른쪽이 아래.
세진 조심.
세컨
나이스.
나이스. 나민니 오픈이야.
쓰레깡, 쓰레깡.
뺄강.
붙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오른쪽 위에 다운. 아, 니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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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자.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 나이스.
쓸게요.
Revenge shot.
삼 밀리네, 삼 밀리. 어.
나이스인데?
용포.
롱포. 야, 쇼포.
프로포.
어, 아래 아래 왼쪽으로.
호.
왼쪽 아래.
나이스.
미션
오.
나이스. 나이스 공. 나이스 공.
블루팀
쏜다, 쇼 쏜다.
아, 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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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니.
머리길 필.
어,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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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있다.
잘 간다.
숨어있다고 닌자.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왼벽돌.
분야 필. 세꾼이 풍.
나이스.
나이스. 세컨이
머리 한번 쌀게요.
찍어.
왼벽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패스, 패스 슈팅.
미션 성공.
머리 싸워봐.
블루팀 승리.
나이스.